사랑하는 우리 아가. 아이는 잘 운다던데 내 기억 속에 너는 늘 웃는 얼굴이란다. 너는 흐르는 영혼길의 용을 봐도 차초 삼촌 모자에 흔들리는 깃털을 봐도 웃지. 네 아빠는 네가 밤하늘의 별을 보고 웃은 날부터 별 관측에 푹 빠졌단다. 너희 부자가 별의 계시라도 받았나 싶었는데 고개를 들어보니 별들이 미소 짓고 있더구나.
아로니, 그만 쓰고 와. 너만 남았어. 단장, 한마디 해.
그럼 <clears throat> 고향의 번영과 영원한 우정, 그리고 우리의 아름다운 여정을 위하여!
봐, 웃었어.
있잖아, 잘 웃는 아기한텐 행운이 깃든대.
그건 미신이잖아.
아, 진짜야.
네가 왜 그렇게 잘 웃는지는 우리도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우리의 사랑과 축복을 느껴서겠지? 모두의 사랑 속에서 너는 분명 행복한 아이가 될 거야.
심연 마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도망쳐! 안 돼! 퇴로가 다 막혔어! 아로니! 아이를! 아로니!
우리 아가... 어, 어.
정신 차려서! 내가 막을게!
나는 됐으니까 아이를 안전한 곳으로. 하, 신이시여, 제 기도가 들리신다면 제 육신과 사랑, 기억을 연료로 바칠게요. 영혼이 돌아갈 곳을 잃고 황야를 떠돌게 될지라도 저의 모든 것을 바칠 테니 부디 이 아이를 살려주세요. 아가, 너는 커서 많은 친구가 생길 거야. 왜냐하면 너는 행운의 아이니까. 조금 더 웃어주겠니? 엄마가 한 번 더 볼 수 있게.